가려거든 울지 말아요.
가수 박서진의 열정적인 무대가 KBS 1 가요 무대를 찾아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29일 방송된 1월 신청곡 특집에서 그는 진방남의 불효자는 웁니다를 열창하여 감동을 안겼다. 1995년생 30세의 박서진은 오랜 역사를 가진 트로트 곡인 불효자는 웁니다를 힘있게 선보였다. 이 곡은 진방남의 명연으로 어머니를 그리며 효도를 다하지 못한 마음을 담은 애달픈 가사로 유명하다. 박서진은 노래를 통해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회한을 노래한 뒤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이날 무대에서 박서진은 노래에 진심을 다해 표현하며 그의 열정과 감정이 화려한 무대를 만들어냈다. 특히 불효자는 웁니다의 강렬한 가사와 멜로디에 맞춰 그의 명품 보컬은 청중들을 끌어들였다. 이 곡은 어머니를 그리며 효도를 다하지 못한 자신을 반성하는 내용으로 강한 비애감을 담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감정을 담은 목소리는 이 곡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었고 시청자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따뜻한 여운을 남기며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가요 무대에 출연한 가수들 중에서도 박서진의 무대는 특별한 주목을 받았다. 그의 열정과 전달력 있는 가창력은 시청자들을 감동시키며 다음에도 기대를 모으게 했다. 인터뷰에 출연 제의를 받은 박서진은 미소를 지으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 노래와 무대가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관심을 받는다니 정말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불효자는 웁니다라는 곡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곡을 부를 기회를 얻게 되어 정말 행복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제가 담고자 하는 감정을 최대한 전달할 수 있었다면 좋겠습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음악으로 감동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박서진은 겸손한 태도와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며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다. 박서진의 불효자는 웁니다 무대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정서적 표현력을 높게 평가받을 만한 무대였다. 앞으로도 그의 다채로운 음악적 표현을 기대하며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의 모습을 다시 볼 기회를 소망한다. 한편 한 연도의 마무리를 이끌고 올라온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순위에서 박서진의 이름이 1위를 차지했다. 이는 그가 가진 업적과 재능, 그리고 팬들의 무한한 사랑에 기반한 결과로 받아들여져야 한다.
박서진의 놀라운 성과는 단순히 통계나 숫자로만 표현되기 힘들 정도로 뛰어나다. 박서진은 이번 순위에서 열독률 2위, 독자 추천 2위, 댓글 3위, 리트윗 10위, 스타서베이 1위, 기사 후원 10위, MSN 좋아요 7위, MSN 열독률 89위를 기록했다. 이는 다방면에서 그의 인기와 영향력을 보여주는 것이며 특히 스타서베이에서 1위를 차지한 것은 그의 확고한 팬덤과 음악적인 인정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로 해석된다. 박서진은 빅데이터 집계 이래 23회나 브랜드킹의 영예를 안았다. 그가 여기까지 올라온 것은 그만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의 무한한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했다. 그는 음악적 가치를 팬들로부터 확인받았으며 이를 바탕으로 어떠한 도약을 이룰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된다. 스타 브랜드 가치는 누구보다도 광고주에게 의미 있는 지표다. 박서진의 경우 그의 대중적인 인지도와 팬덤의 활동성은 높은 브랜드 가치를 보유하고 있음을 의미한다. 이는 광고주에게 있어서는 그가 모델로 발탁될 경우 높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박서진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브랜드의 대표로서도 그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다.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높아지고 있으며 그가 더 큰 성과를 이루어 나갈 것으로 기대된다.